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산까지 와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사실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요, 그죠? 네, 그래서 저도 감기가 좀 걸렸는데 완벽하지 못한 노래라도 여러분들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와 다양한 직업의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이쪽에는 해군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 이쪽에는 육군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
육군이 더 열정적인데요, 뭔가?
해군보다 육군이 뭔가 더 열정적임을 느낄 수 있는데 <laughs> 네, 분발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발라드 곡도 준비를 했고 신나는 곡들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재밌게 같이 놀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반갑죠? 사실 저희가 마산, 부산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바다도 굉장히 가까이 있고 관객 여러분들이 어느 지방보다도 굉장히 열정적이세요. 맞죠? 여러분들 오늘 저희랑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곡은요, 저희 데뷔곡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그래도 마음으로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미워도 사랑하니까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